8차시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자, 1번에 1번 간단히 하기 동류항 정리할게요. 일단 괄호를 없애고 동류항 정리. 분배 법칙으로 괄호 없애고 동류항끼리 7x 더하기 y. 자, 2번. 자, 분배 법칙 할게요. 자, 4, 2, 8x, 마이너스 4, 3, 12y, 마이너스 8x, 마마 플러스 9y. 자, 8과 마이너스 8, 날라가요. 자, 마이너스 12 플러스 9, 마이너스 3y. 자, 3을 분배 법칙을 하면 3, 3은 9a의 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3. 자, 플러스 할 것도 없는데, 그냥 바로 없앨게요. 마이너스 4의 제곱 2a 5. 자, 9에서 4를 빼면 5a 제곱 마이너스 3 플러스 2a 그러면 마이너스 a. 자, 3, 5 하면은 8이에요. 자, 4번 3을 마이너스 1을 분배 법칙 마이너스 9x의 제곱 플러스 3이 6x 마마 플러스 4, 2, 8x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3 마마 플러스 2, 5, 10. 자, 얘네 둘이 마이너스 x제곱이에요. 자, 날라갔어요. 1차식은 날라가고 상수항이 10이 남았어요. 자, 2번 갑니다. 2번은 마찬가지로 괄호를 분배 법칙으로 그냥 얘는 그냥 사라져요. 4x 더하기 5y. 자, 그러면 x, x끼리 y, y끼리 플러스 2y. 자, 앞에는 그냥 열어놓고 마이너스를 곱해요. 마이너스 3x 마마 플러스 2y. 7 빼기 3, 4x, y, 1 더하기 3, 1 더하기 2 하면은 3y. 자, 여기 괄호 열어놓고요. 얘도 괄호 그냥 열면 돼요. 자, 1 더하기 3은 4a 제곱, 마3 플러스 5 플러스 2a, 2 빼기 1은 플러스 1, 2b 제곱 플러스 2b 마이너스 6 마이너스 4, 2 8b 제곱 마마 플러스 처리. 그러면 4b 마이너스 4. 최고차항 계산하면은 2 빼기 8 마이너스 6b제곱 2b 4b 하면은 4b 아니 6b예요. 6b 2 더하기 4 하면 6b 마 6 마 4 마이너스 10 여기까지입니다.